네, 안녕하세요. 지금 춘천에서 숯불 닭갈비 영업하다가 경영 개선으로 삼천동 카페를 하게 된 이인혁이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커피를 정말 좋아했었는데 20살 때부터 카페를 너무너무 하고 싶다가 어떻게 생계 때문에 고깃집을 먼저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코로나로도 힘들어지고 상권도 많이 변한 상태에서 아, 그럼 여기에 카페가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서 카페를 다시 한 번 더 공부하고 창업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한 20종 정도의 쿠키랑 10종 정도의 케이크랑 빵이 있고요. 이제 커피랑 뭐 다른 음료들이랑 준비해서 남녀노소 좀 오셔서 편하게 즐기다 가실 수 있는 카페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경영악화로 한 1년 정도 휴업을 하다가 그래도 계속 쉬고만 있을 순 없어서 재창업을 해보자, 경영 개선 해보자 해서 인터넷 찾던 도중에 이제 경영 개선 사업을 봐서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심화 과정 중에 아라비엔코 정문홍 부장님께서 해주신 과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께서 회사 자체에서 5년간 카페도 운영하셨었고 해서 그때 인터넷 줌 수업이었는데도 꽤 많이 도움이 되었었습니다. 오시게 되면 맛이든 분위기든 항상 만족할 수 있는 카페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전국적으로 저희가 쿠키를 좀 맛있게 만든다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전국적으로 판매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꼭 대박 나겠습니다. 화이팅!